Gambling?
Yes, gambling's legal. I mean, you have you have to be licensed and go through a bunch of background.
오늘 아침엔 숙소를 옮겨야 해서 다 같이 짐을 lodge에다 짐을 다 맡겨놓고 나왔어요.
But uh, yeah, there's gambling. Grocery stores have slot machines in it.
오늘 날씨가 진짜 좋네요.
Yeah, I, I could not believe it when we moved here.
Storm이 온다고 했는데 storm 어디 갔죠?
So it's only
오늘 저녁에 옵니다.
어, 저녁부터 storm이 온다고 합니다.
gambling is allowed in Nevada?
Yeah.
그래서 빨래 laundry를 어제 하려고 했는데 늦게 가서 못해서 오늘 laundry도 좀 하고
Oh, no, I think other places not allow it. In California, on the Indian reservation.
밥 먹고
밥 먹고
Yeah.
오피스 좀
post office 가서 hiker box
Nowhere else.
No, you have to be on an Indian reservation and
구경 좀 하고 micro spike도 좀
마이크로 스파이크 좀 사고
Indians are a fraction owning it.
사고 어, 이것저것 할 예정입니다. 여기 마을이 너무 예뻐서 돌아다닐 맛이 나서 너무 좋네요.
But uh, it's by Indians,
Yeah.
Native American.
Yeah, yeah, yeah.
일단 배가 고파요.
해바라기 카페.
해바라기 카페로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Sure. Fine.
유후. 맛있는 냄새 납니다.
Breakfast burrito.
아, 빵 만들어서 나온 건가 봐요. 너무 맛있겠어. 비주얼부터 끝장나. 뭐 먹? 주문하고 이제 앞으로 먹으러 나왔어요.
No, I went on Highway one oh one,
어, 여기 되게 좋다.
like seven hundred miles or so. Yeah, it's quite racing.
응?
To university, so you get as fast as possible your degree and you.
화이트. 오! 뭐 이렇게 나왔어요. 맛이 어때?
음, 음.
맛있어? 아이딜와일드에 있는 post office 왔습니다. 여기가 원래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아홉 시부터 다섯 시 하는데 토요일은 안 여는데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만 찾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Thank you.
이렇게. 토요일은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이거는 찾을 수만 있다고 해요. 그래서 다른 데는 문이 닫혀 있고 어! 그래서 이거는 no hiker box.
No, hi, how are you?
Those won't get you through the snow.
어.
So far, that's all I got. Yeah.
여기가 슈퍼마켓이에요.
Yeah.
여기 마켓이 뭐 liquor store 어디 갔었는데 거기 좀 비싸고 여기 훨씬 싼 것 같아요. 여기 술도 팔고 뭐 다른 음식들도 엄청 많이 팔더라고요. 어제 여기서 사서 그 한국식 비빔밥을 먹었는데 비빔밥도 괜찮았고 좋았습니다. 이 day bag은 사서 진짜 잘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타운 오면은 이거 day bag 들고 메고 다니고 여기 안에 지금 그 빨래할 것들 다 넣어서 다니고 있고요. Laundry 하러 왔습니다.
Oh my gosh.
좀 큰 걸, 큰 데로 이렇게 엄청 커요. Laundry 하는 데가 엄청 커서 작은 것도 많고 다 건조기를 다 물 못 떠서 다 넣어야 돼. Push. 어, 그리고 여기 이 아이스크림 팔아요. 이 아이스크림 통이 위에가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잠그는 거라 이제 오트밀 같은 거 여기다가 넣고 그 밤에 놔뒀다가 다음날 먹고 하, 하기 되게 좋아서 hiker들이 이거 하나씩 다들 많이 들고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이십삼 분 만에 빨리 다. Is that?
Five minutes.
Yeah, five minutes. Hi. 울이라서 건조기 안 돌리고 입고 있으면 금방 마를 것 같아서 다시 입었어요. 진짜 금방 마를 것 같지?
응. 금방 말라.
음, 밖에 hiker들이 신발도 말려놓고 음, 저 친구는 신발 깔창으로 슬리퍼를 만들어서 신고 다니네.
아, 똑똑하다.
So did you come in from P V C or?
저렇게 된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실제로는 처음 봐요.
Uh... Uh, no. I came down from Saddle.
여기 왠지 기어를 팔 것 같죠? Yeah, could be. Yeah, a lot of Gregory, uh, Altra, Patagonia, something like that.
어, 하이크 박스.
Is it?
Huh? Hiker bugs.
와,
Yeah, Hiker box.
테이핑.
Yeah.
어, no.
Uh,
쓰레기 아니야?
oh.
It's trash.
Fresh.
Trash hiker bugs.
Yes.
Oh, I need.
오, 가스.
You got it.
You need?
Oh.
That's perfect.
Yeah. 들어가 보겠습니다. Hello.
오.
Yes, a lot of, yeah, gear. That's what I want. 구십팔 다 여기 있네요. 블랙 다이아몬드 거랑 마이크로 다른 이거 처음 보는 거랑 이거 여기 신발을 다는 crampon 이거는 있어요.
Crampon.
Yours might be smaller.
칠십오 달러 정도요. 진짜 엄청 비싸. 여기 역시나 클라이밍 장비도 엄청 많이 팔아요.
헬멧도 있고.
음, 음, 신발.
I had no idea we had battery power.
장갑도 팔아요.
No, I like
이거는 약간 겉에 끼는 그 wind glove.
응. 이런 얇은 걸 사야 되죠. 지금 점점 먹구름이 몰려오는 게 보여요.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어, 그지? 그리고 바람이 조금 차, 엄청 차가워졌어. 하, 어, 추워졌어.
추워졌어.
이게 storm이 오고 있긴 한가 봐요.
네 시 삼십
삼십육 분 정도 됐는데 지금 온 하늘이 까맣게 변했고 그리고 지금 엄청 추워요. <laughs>
추워.
추워! 추운데 지금 아이스크림 사들고 가고 있다는 거.
Oh, big ice cream.
I got this, yeah. You know what? It's gonna be good.
할라인드.
음. 아니, 피자 to go해서 오늘 저녁에 먹으려고 하고요. 빨리 들어가서 비 올 때는 나다니는 거 아닙니다. 숙소에 짱 박혀 있을 거예요. Grocery, 아 뭐야, 슈퍼마켓 근처에 있는 Italian 레스토랑인데 여기 괜찮다고 해서 여기 항상 사람 많더라고요. 여기서 피자 to go합니다. 오늘 저녁은 to go해온 피자입니다.
들어오니까 더워요.
뭐요? 결국 일 박 더 하기로 했습니다.
And
One more night.
Your name?
예약 중.
is uh, uh, Don J O H N
One more light night.
마이크로 스파이크가 팔십 달러예요.
D
팔십 달러.
B O N
우리나라 돈 십만 원.
너무 비싸지?
와, 코베아 집싱을 갖고 왔는데 그걸 우리 판단
and uh, C V K
I don't say it.
미스해가지고 post office로 안 보내놔가지고 있는데 또 사는 이 기분이
O uh,
응.
너무 안 좋아. 차라리 없었다면 괜찮았을 수도 있는데 있는데 또 사야 되니까 이게
맞아. 근데 그걸 안 가져갈 순 없었, 안, 없지.
음, safety first이기 때문에 이거 안 갖고 가면 죽을 수도 있어요.
맞아. 어떻게 될지 몰라.
목숨값이라 생각하고
맞아. 왜냐면 오늘하고 내일 아마 산에는 눈 올 거야.
Yeah, then we can just start early
응.
yes, get everything
maybe then in the morning.
뭐
ready tomorrow.
어쩔 수 없지 뭐.
음, 어쩔 수 없지.
Yeah.
오늘 마트에서 새로 보급한 것들입니다.
아침에 먹어본
아, 아침에 새롭게 try 해볼 빵들도 샀고요.
레몬 파운드
파운드 케이크를 샀고, 그리고 이, 여기는 짜먹는 그, 게 없어서, 그리고 저희 음, chunky를 엄청 좋아해서 스키피 chunky 이걸 하나 샀어요.
만능 아이템.
그리고 또띠아에 싸먹는 이 아이들 샀고, 일단 지금 한 사 일 정도 걸릴 걸로 예상되긴 하는데 그 눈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라서 한 오 일치 식량을 샀습니다.
아니, 뭐 하는 거야?
이거 화장실 갈 때 그 쪼그려 앉아서 약간 화장실 가야 되기 때문에 이 휴지를 뜯을 그런 시간이 없어요. 내 다리가 버텨주지 못하고. 그래서 미리 약간 쪼개가지고 접어서 가져가면 화장실 좀 빠르게 해결할 수 있어서.
음, 그럼 바로바로 접어놓은 거를 쓸 수 있다는 얘기네?
어, 그지, 그지. 그래서 이걸 미리 이렇게 해놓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제가 정말 다리가 아파 죽을 것 같아. 쪼그려 앉아야 되니까.
그래. 먹고 싸고 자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음, 그래서 이거 미리미리
오케이.
해놓겠습니다. Yeah.
With sound or without?
With sound.
<laughs> With the cheese.
Please.
Okay.
Cheers.
Cheers! Cheers! Okay. 다 같이 모여서 지금 미션 크릭을 대한 상황을
But you, but you can just,
하고 있습니다.
maybe we just don't go down to the river, to the creek, and you just stay in the forest and go along here above or so.
아, 음, can't find. 이제 열 시가 각, 갓 넘었어요. hiker들에겐 열 시는 한밤중이죠. <laughs> 일단 밖에 비가 와요. 숙소를 옮겼는데 그래도 모두가 좋네요. 비가 옵니다. 지금 아마 마운틴 산하신토에는 눈이 오겠죠? 원래 오늘까지만 있다가 내일 trail로 돌아가려고 했는데 내일 더 큰 storm이 온다고 해서 내일 일 박 더 하기로 했어요. 강제 zero day네요. 내일도 무사히 지나가길. 잘 자요. 여기 아침을 주네요. 크루아상 먹고 짜란, 사과랑 음. 아, I'm late.
오!
아,
I just make scrambled eggs.
제이비가 yeah. 리, liquid egg를 샀어요.
Oh, it's a lot.
그래서 <laughs> 요리 중. <laughs> 블루베리 스콘이 왔어요. 블루베리 스콘이랑 커피를 먹습니다. 까까미는 사과 먹어요.
저도 있어요.
안 봐도 못 입어.
와, 밖에 진짜 추워요. 지금 뭐 어제 내린 눈이, 아 어제 내린 비가 이렇게 다 얼었어요, 새벽에. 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다 얼었어. 그렇지만 햇살은 좋아. <laughs> 햇살은 좋아요. 햇살은 진짜 좋아. 근데 오늘 저녁에 또, 오늘 저녁은 진짜 눈 온다는 믿기지 않은. 여기 숙소에 있는
Hike box.
하이커 박스에서 가스, 가스를 get했습니다.
오, 가스. Good.
오, 작은 가스?
어, 가스.
아, 가스 하나 더 있어.
어, 어, 진짜 채우면 되지 뭐.
어, 너 가져와서 채워. 이것도 봐.
필요 없네.
실, 실도 있어. 아, 이런, 이것도 있어. 가방.
아, 힙색.
힙색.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있다. 다른 힙색도 있고.
어, 봉지도 있네.
음.
나머지는 뭐. 오, multi-tool.
근데 그 쓸 일이 우리 한 번도 없죠?
없죠? 가스, 예.
그러니까 아까 그거 어디였지? 진짜 웃겼는데.
뭐?
그 태양광?
아,
아, 이런 것도 있어.
이 태양광을 달고 와가지고
치실. 이것도 하이커 박스.
이걸 다 버리고 가네.
이거 하이커 박스 진짜 많아. 이거는 진짜 안 쓰는 것 같아. 이건 진짜 불편한 것 같아.
이거는 어 불편해. 너무 좁아, 그치?
응. 이런 것들을 찾았습니다.
와, 가스, 가스.
가스를 get했어요.
가스 흐르는 소리가 들려.
아, 진짜 한국에서 사온 그 가스 옮기는 tool이 있는데 이걸로 가스 옮겼습니다. 장갑도 득템했어요. 장갑을 갑자기 어, 그 여기 <laughs> 누가 놔두고 왔다면서 저한테 주고 갔어.
오, 알이아이. 어, 올라가서 추울 수 있으니까 장갑 산 거보다 이거 텐트 잡고 할 때 쓸 수 있으니 유용하고 이거 안 사길 잘했다.
너가 쓸 거잖아, 그럼.
아, 근데 너가 하면 갖고 와줘. 나 짐이 무겁기 때문에.
한번 껴봐.
Nice!
Nice. 퓨어빈 커피하우스에 왔어요. 여기 근처에만 와도 냄새가 좋아요. 커피 냄새가. 여섯 시부터 다섯 시까지? 엄청 일찍 여네? 새벽, 새벽같이 여네? 카페 들어옵니다. 슝.
사람들이 줄 서서 주문을 하고 있어요.
But you know what's crazy?
무슨 일이야? 그렇게까지 엄청 맛있는 커피인지는 잘 모르겠긴 한데.
여기 아이딜 어, 아이딜와일드가
응.
Everything in Switzerland.
저기 예술학교로 엄청 유명하더라.
아, 그래? 예술학교로 유명하다고?
응, 내가 어제 검색해봤는데 그냥 무슨 예술 종합 뭐, 뭐 그런 게 엄청 유명하더라고.
어. 어, 그래?
출발 전에 충영이 알려준 가스 saver를 하나 구매했어. 그래서 하이커 박스를 뒤져서 남아있는 가스들을 다 가져왔어요.
하이커박스에 그 가스들이, 남은 가스들 되게 많지?
어, 되게 많아. 그래서 원래 이거 우리가 사용하던 가스인데 여기다가 다 옮겨보려고 해요. 그래서 먼저
여기 in out이 있죠? 한번 보여줘.
가스 saver에 in out이 있는데 먼저 가스를 바꾸자 하는 가스통을 in 쪽으로 해가지고 결합을 해요. 자, 결합을 하고 결합을 해가지고 기화가스를 좀 빼야 충전이 된다고 하네.
음. 지금 이 기화되어 있는 가스를 저 옆에 버튼을 누르면은 빠진대요. 그 계속 누르다 보면은 소리가 안 날 때까지 누르는 건가?
오 초 정도만 눌러주면 된다.
아, 그래? 아, 오 초 정도만 누르면 된대요.
됐고,
그다음에
아유, 그다음에 레버를 돌리면 오, 소리가 들려.
레버를 돌리면 응. 지금 가스가 넘어가고 있는 소리가 들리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이게 한 번에 안 되고 한, 한 두세 번 반복하면은 완전히 옮겨진다고 하네요.
여러 번 반복하면.
이렇게 해서 사실 가스를 처음에만 한번 사고 나중에는 거의 살 필요가 없대요.
근데 지금 너무 무서워갖고 좀 멀리 놔두게.
아, 좀 멀리 놔둔다고 하네요. 무서워서. 네, 저기 놔둔다고 하네요.
볼게요.
아, 충전이 다 해서 이제 거의 새거, 새거 무게가 됐어요. 그러면 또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산하신토가 추울 것 같아서 풀로 채워서 가져가요.
충영이 알려준 꿀팁 하나 더 있는데, 이 저희가 아침에 오트밀을 먹거든요. 근데 이게 탈렌티라는 아이스크림이 있어요. 근데 이 아이스크림 통이 딱 오트밀을 먹기에 적당하고 씻지 않아도 되고 어, 밀봉이 돼.
이게 탈렌티. 제일 중요한 게 이게 밀봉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돌렸다는 거여서 밀봉이 돼.
저희가 이제 어제 아이스크림을 다 먹고 이거 이제 오트밀 불려서 먹으려고
어, 전용으로 전날 밤에 여기 오트밀을 넣고 물 넣고 찬물 부어놓고 다, 자고 일어나서 다음날 아침에 이거 먹으면 되거든요.
넣어놓고 음, 이렇게 흔들어서 shake 해도 되고 밀봉이 돼서 새지도 않고 설거지 필요 없이 그냥 먹고 나서 한번 헹궈가지고 물 마시면 되고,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어, 맞아. 응. 응, 응, 응.
근데 뜨거운 물을 부으면 안 돼.
뜨거운 물은 네, 맞아요.
어, 이게 변형이 될 수 있으니까. 아무튼 요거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우리가 아침에 오트밀 먹으니까.
음, 이번에
Oh, great.
No.
Rain?
Or, or snow?
어, 오, 오.
여기서는 그
No.
Snow?
그럼피라는 분이 아이딜와일드라고 그 피브이씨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태워주십니다.
Let's go.
어, 지금 숙소 체크인하러 가려고 하는데 음, 비? Is it rain?
I think it's rain.
Rain, rain.
비, 비가 오고 있어요. 지금 두 시, 세 시, 세 시밖에 안 됐는데 오늘 갔었으면 개고생했겠죠?
오늘 갔었으면
아이, 어, 지금 벌써 근데 제 이거 패딩 젖고 있어서 빨리 가겠다.
옷 다 젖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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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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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Huh?
<laughs> Too much 에너지라고 지금. Yeah. 저희는 오늘 스시를 to go해 와서 먹습니다. 오, 비주얼 장난 아닌데 여기 스시 집 있더라고요. 옛날엔 그 뭐냐 한식집 한식당 있었다고 하는데 왠지 한식당 그 상, 사장님이 하는 것 같지?
응.
거기 어 그리고 거기 순두부 메뉴가 있고 그리고 그 sanitizer 젤에 한국말이 적혀 있더라고.
순두부가 있어.
<laughs> 왠지 그 사장님이 하시는 것 같다는. 저희는 오늘 이거 to go해서 먹고 나머지 그 hiker 친구들은 오늘 뭐냐 피자 먹는다고 갔어요. 잘 먹겠습니다. 내일 trail 복귀야.
잘 먹겠습니다. 최후의 만찬.
제우 만찬.
음.
맛있어?
음.
완전 맛있어?
건강식.
건강식이야? 역시 쌀을 아 그래?
냉동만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맛있네.
역시 쌀?
음. 그래도 언니 먹어봐.
아니 우리가 원래 여기 어 아이딜와일드에 하루만 있으려고 했거든요. 금요일 딱 하루만 one night만 하려고 했는데 snowstorm이 또 온, storm이 또 온다고 해가지고 토요일날 하루 토요일날 저녁에 storm이 온다고 해서 토요일 일 박을 또 연장을 했어요. 근데 일요일날 더 큰 게 온다는 거야. 그래서 결국 이 박을 연장을 해서 결국 아이딜와일드의 삼 박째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치?
머물러 있네.
원래 첫날 왔던 숙소에서 두 번째 다시 다른 숙소로 갔다가 세 번째 다시 첫날이랑 똑같은 숙소로 왔어.
먹어 먹으면서.
근데 되게 아이딜와일드 일단 마을이 괜찮아서 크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만약에 줄리안이나 워너스프링스 같은 곳에서 만약에 우리 이 storm을 만났다면 좀 힘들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어떻게 생각해?
아무래도 여기보단 마일이 작으니까
그치?
왔다 갔다도 쉽지 않고.
아, 근데 좀 약간 걱정되는 게 하나가 눈이 왔다 그래서 산에는 무조건 눈이 왔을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산하신토 산맥을 타고 가다가 피크를 갈지 말지를 좀 결정을 해야 되고, 근데 웬만하면 가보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 그런데 일단 가봐야 할 것 같아. 그지?
가야지. 여기까지 왔는데. <clears throat> 그렇지 않겠어? 조금 무리를 해서라도 나는 갔으면 좋겠는데.
목소리 좀 크게 해줘야 돼.
아, 조금 무리를 해서라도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
여기는 도전 정신이 강하고 나는 진짜 약간 안정을 추구하는 편인 것 같아. 그지?
음.
아무튼 그래도 데이비드랑 존이 있어가지고 숙박비도 사분의 일 빵에서 좀 훨씬 싸게 있기도 하고
편하게 있었지.
음, 편하게 있지.
데이비드가 고생이 많지.
맞아. 오늘 데이비드는 또 바닥에서 자야 돼.
음.
난, 음, 착해.
데이비드가 진짜 착한 것 같아.
서른두 살이라 그랬는데.
나보다 동생인데 형 같아.
음. 이게 오늘 새로 산 건데 프레첼에 밀크 초콜릿이 입혀진 거라서 그 단짠단짠의 끝판왕이에요.
Ja. Ja.
진짜 맛있어. 이게 멈출 수 없는 맛이야.
Nee, ich, ich hatte am letzten Tag hatte ich einen Schnitt von fünf Komma zwei Stundenkilometer.
아, 그냥
Das war ziemlich schnell.
이렇게 생겼거든요. 진짜 맛있어.
Aber dann runter bin ich langsam.
강추 강추.
Also das, das schmerzt mir nicht.
Photo and video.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Yeah!
Ah, it's a video!
It's a video.